안녕하세요. 라임의 책다락방입니다. 우리는 내가 생각했던 목적을 이루었을 때 성공했다라는 말을 하는데요. 그렇지 못했을 때 우리는 실패했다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실패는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루지 못했을 때 사용하는 말이겠죠. 그러면서 실패를 두려워하고 이 실패라는 단어가 나에게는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패를 겪게 됐을 때 실의에 빠지기도 합니다. 정말 이 실패는 두렵기만 한 단어일까요? 다음 이야기 잘 들어보세요. 오늘도 불합격 통지서를 받았다. 벌써 열두 번째다. 대학을 졸업하고 벌써 일 년째 취업의 문을 두드리고 있지만 그 벽은 나에게 너무 높기만 했다. 어쩌면 평생 취업을 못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까지 느껴진다. 불합격 통지서를 받고 부모님 얼굴을 뵐 낯이 없어 집 앞 놀이터에 나와 있다. 초등학교 이 학년 정도 돼 보이는 아이 두 명이 신나게 게임을 하고 있다. 중간에 있는 방해물을 하나하나 없애가면서 성에 도착해 공주를 구하는 게임이다. 게임에 열중해 있는 두 꼬마 녀석들이 귀여워 한참을 쳐다보고 있는데 화면에 You failed라는 문구가 떴다. 옆에 있는 친구가 이게 무슨 뜻이야? 라고 물으니 게임을 하는 친구는 아무렇지 않게 실패했다는 거야 라고 말을 하는 것이다. 그 모습이 너무 귀여워 나는 두 친구에게 다가갔다. 실패가 무슨 뜻인지 아니? 이렇게 물으니 다시 한 판 하라는 거예요 라고 내 질문에 아무렇지 않게 답한다. 그러면서 아이들은 다시 머리를 맞대고 게임을 시작했다. 뒤에서 지켜보는 나는 나도 모르게 손에 땀을 쥐며 아이들을 응원하기 시작했다. 마지막 방해물이 하나 남았을 때는 나도 모르게 침을 꿀꺽 삼키기도 했다. 드디어 마지막 방해물을 제거하자 화면에 level completed라는 문구가 떴다. 아이들은 환호를 했고 나 또한 아이들의 모습이 기특해 함께 박수를 쳤다. 그때 한 아이가 이건 성공했다는 뜻이야? 라고 묻는 거다. 그러자 응, 이제 다음 판으로 가도 된다는 거야 라고 말한다.
아이들의 모습을 뒤로하며 우울했던 마음을 조금은 떨쳐내고 집으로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했다. 그러면서 문득 게임에 실패했던 아이가 했던 말이 떠올랐다. 다시 한 판 하라는 거예요. 그래, 난 이번 취업에 실패한 게 아니야. 다시 한 판 더 하라는 얘기야. 다시 한 판 할 수 있는 한 실패는 아직 오지 않았다. 나는 여전히 성공을 향해 가고 있는 중이다. 성공의 반대말은 실패가 아니라 한 번 더라는 기회의 말이었네요. 여러분도 저도 오늘부터는 내가 하고자 했던 것을 이루지 못했을 때 실패라는 말 대신 한 번 더라는 기회가 나에게 주어졌다고 생각하자고요. 라임의 책다락방 다음 영상 또 기다려주세요.